자, 안녕하세요. 스크래치TV입니다. 자, 오늘은 트위치 스트리머 빵국님과 같이 게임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루시안이 빵국님이고 사일러스는 제가 플레이할 예정입니다. 자, 두 스트리머의 bottom 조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영상 시작 전에 트위치 빵국 검색 후 팔로우 부탁드리고요. 자, 유튜브 스크래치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여진 서폿 사일러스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래, 힐 빼주고. 오, 좋아요. 쟤네 투힐입니다.
자, 끝까지 때리고 옵니다. 아, 원딜러가 아니라서 CS 먹는 거 너무 힘들어. 아, 부를 줄 알았는데 안 부르네.
댄스, 댄스.
아, 얘는 안 움직여.
어우.
아. 와, 짜오. 따나? 못 딴다. 와.
아!
와! 아니?
아, 이걸! <laughs> 아, 좋구요.
이걸? 아, 좋았어요. 좋았어요.
이게, 자,
아주 좋았습니다.
도박TV님이 사일러스.
끈기.
아, 역시.
아, 제가 만약 포기했더라면 못 잡았죠.
그죠.
아, 좋다.
누구 물까요? 아무나 불러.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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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가자! 아, 좋아요! 따봉.
나이스! 오, 나이스. 파이크 나이스.
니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들어가!
아니, 우리 팀은.
뇌절해, 뇌절해.
안 돼, 안 돼, 빠져.
빠져, 빠져. 아! <laughs> 오, 깜짝이야.
나 힐 있음, 힐 있음, 힐 있음.
오케이. 넌 걸렸다. 자, 땡겨, 땡겨! 아! 여기까지. 오케이. 루시안 딜 가능. 아, 죄송.
나이스!
도망가요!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끝까지 딜러야 돼.
아, 좋아요.
나이스.
자, 이거
아, 깔끔했다.
아,
용까지?
이게 팀게임이지. 나 용고, 용고, 용고.
오케이! 롤은 뭐다?
빠르게 내가 볼게요.
팀운이다. 아, 빵국님이 다 했어, 이거는.
그러니까, 하는데.
빵국님이 다 했어.
아이, 또 이렇게 또 말씀하시니까 또. 아, 괜히 기분 좋아지네. 아이, bottom 라인 높여봐야 될 것 같아.
이거 제가 봤을 때 애쉬궁 뺏어온 다음에 킬각 한번 잡을게요.
아, 나이스입니다.
bottom에서. 이거 사일러스 이렇게 플레이하는 겁니다.
상대방은 남아있으니까.
이렇게. 오!
1초, 1초.
나이스.
아, 뭐야, 또 먹었어.
나이스.
아.
깔끔합니다.
오케이, 저 갑니다.
왔는데.
저 갑니다.
바이님 궁 써요, 바이님 궁 써요.
근데 왜 팔로우를? 네.
나 궁 있어. 뭐야?
리가 없다고? 만들어야지, 그러면.
파이크 궁이 세 번 터졌어 방금.
저 갑니다. 이거 됩니다. 이거 됩니다. 저 됩니다.
충분합니다.
니 뭐 하는 거야? 됩니다. 이거 됩니다.
아, 도망가!
아파.
일로, 일로.
손절해.
손절해. <laughs> 버려. 밑에 모아, 밑에 모아.
자, 깔끔한 킬각.
비읍, 비읍 쩔지롱.
야!
<laughs> 맛집이즈.
야, 코드라
아니요, 안 먹어요.
안 기모디?
아우, 내 거였는데.
<laughs> 아깝다.
아, 이걸 코드라고 하면 안 주네.
니 궁 없니?
아!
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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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. 일로 와봐.
백동형님이 11시에 가능하세요.
일로 와봐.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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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
자, 밑에 애들, 밑에 애들.
금요일
자, 평타 치면서.
백동형님이 아침.
아침, 아, 가능하죠. 뭐야.
아, 너무
<laughs> 어디 갔어?
평타, 평타. 아.
아침 가능합니다, 동영님.
증발.
김어디.
자, 갑시다. 그렇지. 또 깔끔하게 끝내고. 우리 나중에 스크래치 TV 팀이랑 빵국 팀이랑 내전해도 재밌겠다.
<laughs> 좋죠? 아, 비읍 좋구요.
시청자의 자존심. 트수들아, 유튜버한테 지면 안 돼.
아, 유튜브는 요즘 핫하다. 수고, 지지.
<laughs> 트수들아, 힘을 내. 자, 깔끔하게 GG 판정되고요.
투수는 강력하다. 아, 그 습관만 믿으라고.
자, 트수 통하는데.